요리는 즐겁게 후추 그라인더 오일 스프레이. 주부. 이 제품은 유에스비 충전식 자동 후추 그라인더입니다. 이 제품은 소금과 후추를 간편하게 분쇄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해요. 특히 엘이디 조명이 있어 어두운 주방에서도 사용하기 편하답니다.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고 충전식이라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조절 가능한 분쇄 정도 덕분에 각종 요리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사용 후 만족도가 높아요. 주방 도구로 정말 추천드립니다. 주부. 오 초와 십 초 소금과 후추 그라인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친환경적인 나무 소재로 만들어져서 주방에 두기에도 멋스럽답니다. 강력한 조절 가능한 세라믹 그라인더 덕분에 원하는 굵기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. 크기도 적당해서 실용적이며 사용하기도 간편하답니다. 요리할 때마다 신선한 향신료를 갈아 넣으면 맛이 확 달라지니 꼭 추천드려요. 살림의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요리용 오일 스프레이 병을 사용해보니 정말 유용하네요. 특히 부드러운 스프레이 헤드 덕분에 요리할 때 조절이 쉽고 정확하게 오일을 뿌릴 수 있어요. 이백 밀리리터와 삼백 밀리리터 용량이 있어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. 다만 뜨거운 물이나 끓는 기름은 사용할 수 없으니 주의해야겠어요. 친환경적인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.